안녕하세요. 억울한 사람이 없는 정의로운 세상을 위한 허명환 티비의 허명환입니다. 이제 겨울이 깊어가면서 어, 조만간 봄이 오면은 목련꽃도 피겠지요. 사월의 노래가 어, 목련꽃 그늘 아래서 베르테르의 편지를 읽노라 하는 이런 노래지요. 베르테르의 편지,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을 이야기한 것이죠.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은 천칠백칠십사 년 독일의 대문호 괴테가 쓴 자전적인 소설입니다. 남부 독일의 숲과 구렁, 그리고 강이 조용히 흐르는 그 발하임이란 곳에서 젊은 베르테르가 유부녀죠. 남편 알베르트가 있는 샤를롯테를 짝사랑하면서 빚어진 그런 이야기를 한 이 년간 친구에게 편지를 보낸, 그러면서 자기의 감정을 나타낸 소설입니다. 결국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때문에 젊은 베르테르는 샤를롯테의 남편이 소유하고 있던 권총을 빌려서 자기 방에서 자살을 하게 되지요. 비극적인 이야기입니다. 한때 이 소설이 워낙 유행해서 자살 충동을 베르테르의 효과라고 할 정도로, 그 정도로 어, 인기가 있었던 소설입니다. 그 베르테르가 자살한, 자살한 사람이라면 뭔가 정서적으로 조금 삭막하다고 봐야 되겠죠. 어, 그 베르테르가 자살한 그 방이 정갈하다 하지만 정말 삭막한 느낌이었습니다. 그 베르테르가 사용하던 책상 위에 가보니까 책이 한 권이 놓여 있었어요. 그 책이 뭐냐? 바로 이 에밀리아 갈로티라는 책입니다. 에밀리아 갈로티는 뭐냐? 이게 천칠백칠십사 년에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을 썼는데 그 이 년 전에 같은 독일의 희곡 작가인 고트홀드 레싱이라는 사람이 쓴 희곡 소설이죠. 희곡인데요. 중세 이탈리아를 배경으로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중세 이태리 어느 성에 한 영주가, 그 봉건 영주죠. 영주가 성당에 미사를 드리러, 드리러 갔다가 그 참석한 에밀리아 갈로티의 미모를 보고는 혹했어. 어떻게 저 여자를 데리고 올 수 없을까 하는 이런 공작을 벌이게 됩니다.
어, 결국 이 에밀리아 갈로티는 당시에 백작과 결혼을 하기로 한 약혼녀가 있는 몸이죠. 그런데도 봉건 영주는 자기의 야욕을 취하기 위해서 공작을 벌였고 그 백작을 살해해 버립니다. 백작을 죽이고 에밀리아 갈로티를 자기 성으로 데리고 왔는데, 에밀리아 갈로티의 아빠 엄마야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놀라서 쫓아와서 보니까 에밀리아 갈로티는 자기의, 자기 주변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이 결국은 봉건 영주가 자기를 노리고 있구나 하는 걸 느끼고 그 도덕적인 자기의 도덕심에 도저히 용납이 안 되는 거죠. 거기다가 지금 자기 아버지를, 자기 아버지를 그 수사 대상이다 하면서 조사를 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에밀리아 갈로티는 스스로 자해를 하려고 그러죠. 단도를 가지고 자기를 찌르려고 합니다만 에밀리아 갈로티의 아빠가 만류를 하다 하다 안 돼서 결국은 그 아버지가 에밀리아 갈로티를 찔러서 죽이게 되는 비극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그 에밀리아 갈로티의 아버지가 뭐라고 했느냐? 폭풍우가 꽃잎을 떨어뜨리기 전에 장미꽃, 장미꽃을 꺾으신 겁니다. 라고 한 거죠. 폭풍우가 오기 전에 자기 손으로 차라리 자기 딸을 살해하는 것이 낫다. 이렇게 결심을 하고 실행을 했던 비극 이야기입니다. 권력이 무섭죠. 민주주의라는 것이 시행되기도 전인 중세 봉건 영주의 권력이라는 것은 지금 우리가 상상하는 이상으로 무섭습니다. 백작과, 평민도 아닌 백작과 결혼 예정인 예쁜 여인을 취하기 위해서 그 백작을 죽여버리고 딸의 아버지를 수사 대상으로 삼아버리는 그런 만행이 버젓이 자행되던 시기의 이야기입니다. 비극인데요. 이 희곡은 그냥 레싱이 만든 것이 아니라 고대 로마 시대에 전해오던 이야기를 극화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럼 뭐 고대 로마 시대에는 또 어떤 이야기가 있었느냐? 사실 로마는 어, 기원전 칠백오십삼 년에 로물루스라는 사람이 지금 이태리 로마의 그 나라를 세운 것이죠. 그 로마 이후에 로마 역사가 참 중요합니다. 인류 역사에 모든 그 어떤 제도적인 이런 게 거의 로마에서 나와서 지금도 우리가 쓰고 있다고 봐야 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로마 이야기를 자주 하게 되는데요.
어, 로물루스가 로마를 세우고 왕을 두 명을 했습니다. 뭐 하늘 아래 태양은 하나밖에 없다고 왕은 꼭 한 명이어야 된다고 우리가 보통은 그렇게 생각하지만, 로마 초기에 왕정을 택했을 때는 왕이 두 명이었고, 또 그리스 시대의 스파르타, 스파르타도 왕이 두 명이었습니다. 그 꼭 왕은 한 명이어야 된다는 그런 법칙은 없죠. 근데 이 왕을 두 명을 해서 쭉 내려오니까 문제가 뭐냐? 왕권의 계승이 원활치 않게 되더라. 뭐냐 하면은 그 왕을 암살을 하고 배반을 하고 이렇게 해서 그 왕이 통치를 할 때는 괜찮습니다만 그 권력이 승계되는 과정이 항상 문제가 되더라, 이런 거죠. 그래서 이 로마 사람들은 뭘 택했느냐? 바로 공화정이죠. 로마 시민들이 투표로 의해서 그 왕의 역할을 할 사람을 집정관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번역을 합니다만, 집정관을 선거로 뽑아서 일 년 동안 맡기자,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집정관 선거제도를 도입한 것이 거의 한 오, 기원전 오백 년 초쯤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로마가 공화정을 도입을 한 거고, 그것 때문에 로마가 그렇게 번영을 한 큰 이유라고 지금 역사학자들은 분석을 하고 있죠. 그렇게 해서 어, 어, 똑똑하게 로마는 발전을 했는데 한 몇십 년 흘러갔습니다. 기원전 사백오십일 년에, 사백오십일 년에 아피우스 클라우디우스라는 집정관이 선출이 됐어요. 그래서 이 사람도 집정관의 역할을 하는데, 선거로 뽑혔으면은 겸손하게 한 일 년 동안 열심히 자기 일을 하면 되죠. 하지만 왕을 대신해서 집정관, 자기가 역할을 하니까 이 양반도 선출된 권력이라는 것보다는 왕이 지녔던 그런 권력의 단맛에 푹 빠졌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느냐? 평민 출신인 비르기니아라는 예쁜 처녀를 보고 흑심이 동했답니다. 그래서 그 비르기니아를 야욕을 채우기 위해서 데리고 오려고 하니까 이걸 본 비르기니아의 아빠, 아버지가 화가 나서 자기 딸을 살해해 버립니다. 자기 딸을 살해하고 그러고는 자기 딸의 약혼녀와 함께 민중봉기를 일으켰죠. 그렇게 해서 민중봉기를 일으켜서 아피우스 클라우디우스를 체포를 했습니다. 체포를 하니까 결국 클라우디우스는 자결을 해버렸답니다. 이 이야기를, 이 고대 로마사에 나오는 이 이야기를 레싱은 에밀리아 갈로티라는 희곡으로 쓴 것이죠. 자, 비록 이천오백 년 전의 일이라고 합니다만 이십일 세기 최첨단을 살고 있는 지금 우리의 모습과 좀 똑같다는 그런 느낌이 안 드십니까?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기에 국민이 권력을 선출합니다. 그러나 선출된 권력이 어느새 국민을 밀어내고 자신이 주인인 듯 행동을 하기 시작했죠. 자질과 함량이 한참 떨어지는 그런 자들이 선출되면서 빚어진 일들입니다. 권력 좋죠. 입만 뻥끗하면 아니면은 눈만 찡긋하면은 뭐든 일이 척척 돌아갑니다. 여기에 맛이 들다 보니까 브레이크가 안 드는 거죠. 제동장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주위에 함께 일하는 여직원이 직원이 아니라 여자로 보이기 시작하고 내가 견제받지 않는 대한민국에 당당하게 선출된 권력이니 아피우스 클라우디우스가 한 짓과 똑같은 것을 반복했죠. 부산시장은 두 번이나 구속 위기에 몰렸기 때문에 별 반항은 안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박원순 전 서울시장 어떻습니까? 피해 호소인이라고요? 아니, 박원순 전 시장이 멀쩡한 목숨 왜 끊었습니까? 서민들 집값 안정시키기 위해서 개발 제한 구역, 개발 제한 구역 규제를 풀자고 하는 청와대의 요구에 저항하기 위해서 목숨을 던진 건가요? 그 여인에 대한 준강간상해 혐의로 기소되어 징역 삼 년 육 개월을 받고 법정 구속된 서울시 직원의 사건 판결문을 통해서 이 사실의 일단을 법원이 밝혔죠. 그 판결문에 의하면은 박원순 전 시장의 성추행을 사실로 보인다고 판시했습니다. 사-, 대한민국에서 판결문에 나타난 사실은 거의 받아들여야 되는 그런 것들이죠. 당연히 제가 보기에는 이 판결이 있고 난 다음에 제가 보기엔 참 당연히라고 그런 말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데요. 당연히 턱등머저리 같은, 턱등머저리 같은 더불어민주당 일부 국회의원, 더불어민주당 전부를 턱턱머저리라 한 거 아닙니다. 일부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과 대깨문들은 그 판사를 뭐라고 했습니까? 판사 새끼, 그러는 판세라니 아니면 탄핵해야 한다고 정신줄 놓은 작태를 지금 보이고 있죠. 아버지가, 아버지가 자기가 사랑하는 딸입니다. 그 아버지가 딸 에밀리아 갈로티를 찔러 죽이게 만든 그 영주, 아버지가 그 사랑하는 딸, 예쁜 딸 비르기니아를 찔러 죽이게 만든 그 아피우스 클라우디우스 집정관이죠. 이들의 모습에서 박원순 서울시장과 오거돈 부산시장의 얼굴이 오버랩 되지 않습니까? 만약 그들이 내 딸이라든지 내 아내라 하더라도 나는 대깨문이기 때문에 문제없다, 이렇게 할 건가요? 정신 나간 짓이죠. 우리 국민들요, 평민들인 우리 국민들입니다. 평민들인 우리 국민들이 언제부터 선출된 귀족, 민주화 귀족들의 놀이개가 되었습니까? 평민들이 주인이라, 주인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은 바로 민중들의 힘입니다. 아피우스 클라우디우스도 결국 민중봉기로 권좌에서 쫓아냈죠. 로마 공화정의 발전은 그런 사건들이 켜켜이 쌓여서 이루어진 겁니다. 대한민국의 발전도 바로 그렇게 되어야 됩니다. 서울 부산시장 보궐선거에 네 편 내 편이 아닙니다. 뻔뻔한 선출직은 국민은 절대 이길 수 없다는 그런 냉정한 사실을 가차없이 보여주는 그런 계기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